이거 잘 다친나? 여지비슷했 센터 일단 여기서 기념 사진 한방 찍으시고요. 옛날에 내 음. 저런 거 회사 다닐 적에 저런 거 주석 컵을 기념품으로 자꾸 죽을래 분사하게 포장해서 뭐냐 음. 하고서 안쓰고 포장도 안 뜯었는데 이게 여기서 나오는 명품 컵이었던 거지. Shady trees, a gentle breeze, we're both at ease Books in hand, we read all day Lost in stories, we drift away Oh, call a little boy, you're asleep, sweet refrain free. every morning feels like a gentle rain What is like in Upset? Yes. Uh, you go to in front, uh, outside the reception hall Oh, okay, sure. okay, okay 계속 올라가래. 음. 그러면 오디오는 어 오디오 들린다. 그렇 음. 그리고 여기 21번에 가면음료수공짜로 하나 준대. 또. I 음, go 음. 음. 저쪽에서 찍어야겠다. 음. 이게? 아, 이거 쌍둥이 빌딩 흉년에서 여기 만든 거래. 쌍둥이 빌딩 흉년에서 여기 만든 어, 거 저쪽에서 찍을까? 이게 쌍둥이 빌딩만 풍내내서 주석으로 만든 거라고. 오 어, 저게 실제 크기의 팀용기인가 주석 그거 용광로 용지 실제 크기. 주석 액자들이네. 이쁘네. 이렇게 모아져있어. 어머. 여기 뭐야? 거울의 방이야? 뭐야? 여기가 주석이야? 다 이게? 이게? 다 주석이네. 주석 벽인가 다 소리가 괜찮네. 이건 플러스, 이건 동이고, 람보 이게 틴인가 어이구, 괜찮네. 이게 뭐야? 너무 복도 어떤 게틴는지 모르겠나 봐. 접시 계속 저석 저기, 저 이걸로 주석 무게를 쟀다는 거겠지. 이렇게. 주석 무게를 이렇게 쟀다는 거겠지. 이게 얘네가 쓰는 주석각인 엄마 여기서 이거 맞다 하나 데 라도 인피 히엘 되게 차고요 전이 있다그하나이다고하 그 사기 방이 다나 사기 방이 있기 방이 있다이있 다고？하나 사기 방이 사기 이다있고이

To the polish. It depends be depend yeah? how you want it to be polished. So, when we polish, You go with the swab. And so then we melt the swab and we melt. We'll go with back to the filter. 그래서 하나하나 저렇게. 아, 손으로 하네? 여기는 다 품질 검사 하나가, 여기는. 품질 검사에서 포장하는 거 같아요. 좀. 음, 음. 문받아서해야겠죠 여기도 품질 검사 하나가? 응, 음, 뭐니? 스나뭐 벨트 앞에 있는 거 아닐까요? 꿈을 만드는 된인것 같은데. 여기는 보석공장. 다이아를, 음. wow. 어, 주석이랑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보석공장을 하나 봐. 여기도 작업장인가 보네. 어, 이렇게 작업장도 다. 가자. <목소리> 음. 음식은 있나? 세균이 있나? 세균이 있지. 어? 오늘이 월요일이지. 응. 오늘의 스페셜은, 아이, 피쉬앤칩이네. 밥 먹고 이것도 밥 먹고 뭔가 먹는 거다. 알았어. <laughs> 그런데 음. 이게 바삭하니 맛있다. 이거 더워서 피먹할게 없네. 이거 찍어 먹어. 이거 음, 간이 돼 있어. 먹을 거 맞네. 생선이 튀김이 조금 이느냐 생선. <laughs> 나아니어 응. 우리 거 하나 만들고 있나? 봐 한번 여기 이거 찍어야지 이게 나인가봐 이게 묶가거아니까 거기서 하나씩 묻는 게 아니 그냥 남만 시켰는데 그럼 저것만 시킨 거라고? 응, 저거랑 소스. <목소리> 소스. <목소리> 안에 근데 치즈가 들어있는 <목소리> 거. 안에 치즈 군지 들은 게 우리 건거 같은데. <목소리> 소스하고 치즈 난. 가서 먹어봅시다. 소스 그두 가지를 넣어줬네? Shopping treasures we find in markets that are one of a kind. Colors and sounds they swirl around in this lively city. We're always spellbound. Sunsets paint the sky in hues so grand. Hand in hand we walk the sand. 이거 밀가루네. 밀가루인데 안에 치즈를 넣어가지고, 그래? 음. 여기 치즈 나고, 여기 소스. 소스는 그냥 일반 고소한 소스고, 그게 약간 민트 소스래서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괜찮은 나름 깔끔한 룩.